예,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김현구 멘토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네, 어느 종목이세요?
예, 동화약품
네, 매수가 비중은요?
8,209원에 8%요.
아, 이 종목은 사신 이유가 있어요? 네.
아, 제가 주식하면서 계속 망한 주식이 있는데, 지금도 현재 3개가 있는데, 요번에는 이 업황하고 뭐 기업의 꾸준한 영업이익하고 재무를 보고 또 현재 주가 가치를, 위치를 봤을 때 선정을 요구를 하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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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론 보셨구나. 네네. 네. 네네.
요번에는 좀 망하지 않는,
기업을 한번 사봤어요?
예, 선정을 했는데 어떤가 한번 두 가지가 좀 뭐 거래량하고 시가총액이 적은 게 좀 아쉽기는 한데 앞으로 전망하고 그 선정 자체가 어떤 괜찮은지 한번 좀 봐주세요.
아, 그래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뭐 어떤 걸 선정한다라고 했던 건 자기 기준에 맞춰서 선정하면 되는데, 저는 저라면 이 종목 안 사요.
예,
<laughs> 저라면 이 종목 안 사요. 첫 번째 이유는 아까 이게 좀 거래가 없잖아요.
예, 예, 예,
거래가 없는 종목들은 인기가 없어요. 유통 물량이 작기 때문에 왜곡을 만들어요.
예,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여기 막 길게 놨다가 이날도 보면 여기 보면 장중에 12%까지 올라갔다가 종가는 이 플러스 1%에 마이너스 1.34에 끝났어요.
예,
장중 변동성 이렇게 되게 세죠.
예,
이건 유통 물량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예,
여기 보면 현재가를 보면 여기 보면 거래가 없잖아요.
예,
호가 얇아요. 이게 보면 200주, 700주 이거 얇다는 거는 유동성이 함정에 빠져요.
예,
아무리 좋은 재물을 갖고 있고 아무리 실적이 좋다 해도 인기가 있다면 회전율이 돌고 좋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한테 인기가 있는 게 시세가 좋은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주도주라고 얘기하죠.
예, 예,
그러면 이 종목이 지금 인기가 있냐? 없어요. 사람들 관심이 없어요.
예, 예, 맞, 예,
근데 실적은 좋아요. 근데 안전은 해. 왜 떨어질 이유는 없기 때문에 올라갈 이유도 또 없어요.
예, 예,
인기가 있다면 거품이 생겨갖고 주가가 빨리 움직일 건데 이런 종목들은 움직임이 되게 오래 걸려요.
예,
더뎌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이 종목을 지금 재무가 좋다 해서 주가가 올라간다면 맞는 건데 우리나라 시장은 그렇게 움직이지 않아요.
예, 예, 예,
재무보다는 인기예요, 인기. 이게 지금 사람들한테 관심이 있냐 없냐.
예,
근데 이 종목은 인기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예.
그러니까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 하는 게 아니에요. 네.
죄송한데 제가 딱 한 가지 요걸 그런 것도 다 보고 한 가지 희망을 본 건 이게 감기 환자 늘었을 때 테마성으로 좀 급등을 한 적이 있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서 그거를 좀 마지막으로 희망을 떨어지지 않고 올라가지도 않은 재미없는 주식이긴 하는데 뭐 희망적인 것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걱정
네. 네. 주식은 희망을 가지면 안 돼요.
왜 그러면 이 종목만 바라보잖아요. 내가 이 종목에 희망이 있으니까 이 종목만 좋아 보이고 이 종목만 다 괜찮아 보이고 좋은 것만 찾아요.
예. 그쵸. 예. 예.
내가 여기에 이제 희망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주식은 좀 냉정하게 봐야 돼요.
예.
그러니까 이게 내가 이 종목이 관심이 있어서 이 종목을 샀다면 나쁜 건 하나도 안 보이고 좋은 것만 보여요.
예.
그다음에 희망회로를 돌려버려요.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이 가격에 이 종목이라면 전 사지 않아요.
예. 음.
그러니까 다른 종목 바꿀 거예요.
예, 알죠.
그러니까 이거를 종목을 좀 교체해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제약바이오 사이클에서도 인기가 좋고 실적이 좋은 종목들이 되게 많아요.
예. 예. 예.
그다음에 이제 거래가 좀 많이 되거나 이런 종목들이 엄청 많은데 굳이 여기 들어가서 시간 낭비할 필요 없다는 거예요.
예. 예.
나한테만 좋지만 다른 사람한테 좋아 보이지 않기 때문에 가격을 만들 수가 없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많이 만들려면 거래가 많이 움직이고 인기가 있고 그다음 모멘텀이 강해야 돼요. 근데 우리 이 동화약품은 나쁘진 않아요. 회사의 자체적으로 나쁘진 않는데 움직이지 않는 주식은 나한테 좋은 주식은 아니잖아요.
예.
그죠? 그러니까 종목 교체 얘기 드릴게요.
그러니까 바로, 바로, 바로 매도 치고요.
네. 네, 종목 교체하세요. 네, 이게 뭐 손해도 없잖아요. 종목 교체하는 게 훨씬 더 좋아 보입니다.
예, 예.
참고하시기 바래요. 네, 감사합니다.